뭐였지 이거? 게임 이름이? 하얀새.
자, 쪽지.
쪽지. 아빠의 기침이 갈수록 심해진다. 점점 더 많은 약이 필요하다. 하지만 약을 살 돈은 이제 거의 바닥이 났어. 아, 얘가 장학금으로. 그치?
응? 아씨.
장학금으로 아빠 약 사주고 막 그러고 있었나 보다. 언니가 학교를 그만뒀다. 사월. 언니는 아빠를 더 잘 보기 위해서 그랬는데 나는 진짜 이유를 알아. 차라리 그만두는 게 낫기 때문이야. 그러면 더 이상 애들에게 괴롭힘을 받을 일이 없거든.
자,
발연기. <clears throat> 어?
아픈 지옥.
아픈 지옥? 아, 아, 이거 그거 아니야? 거짓말이랑 막 저거. 그치? 둘 중에 하나는 거짓말이고 막 이런 거.
그런 거 같다.
위에 위에도 동상 있어. 아픈 책임으로 통한다. 아픈 부담으로 통한다. 뭐라는 거야? 아, 그럼 이거 아니야? 어... 천, 지옥이지.
응, 응.
왼쪽 아래가. 지옥, 천당. 그 다음에 왼, 오른쪽, 왼쪽 위가 뭐였지? 책임감?
책임 오른쪽인데? 어, 책임.
아니, 책임이 왼쪽이잖아. 책임이고 부담이야. 그러면은 그냥 오른쪽은 아니야. 뭐 어떻게 봐야 되는 거야?
잠깐만. 이거 얘 앞은 천당이야. 얘 앞, 얘 앞은 뭐야?
음,
몰라.
여기는 뭐, 어?
어? 이거 옛날에 어.
마녀의 집, 우리 그거. 일곱, 일단 보자. 그림이 걸려있다. 어차피 다 같은 게임 툴로 만드니까. 말 걸지 말고 아직. 어, 네, 괜찮아. 그림이 걸려있다. 세계 지도가 걸려있다. 화분 안에 종이꽃? 문이 잠겨있다. 안돼. 저건 뭐 어떻게 못해. 저 오른쪽도 종이꽃일까? 물로 담, 아니야.
아씨.
저것도 종이꽃이겠지?
저기까지 볼라 그랬는데
보면은 와! 오는 건 아니겠지.
아닐 것이야. 일로 가는 게 아닌가 봐.
걸로 가는 것도 아니야. 걸로 가는 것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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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이 잠겨있어?
그럼 저기 위에?
그럼 위쪽이겠지? 아니야, 웬만하면 아래쪽이지 않을까? 책임과 고통? 여긴 우- 우리 집? 뭐야, 얘네 집이 학교에 새 들어 살았어?
몰라?
저장할 수 있어.
어? 비참한 표정이.
곰인형도 있네. 집에 구멍이 막 숭숭 뚫리는구만. 집에 구멍이 숭숭 뚫리는구만.
쪽지를 읽어보자.
이건 언니 잘못이 아니야, 절대로. 저거 바구니도 있잖아. 어? 갈수록 몸 상태가 나빠지는 것 같다만 이젠 정말 됐다. 더 이상 신세지고 싶지 않구나. 아빠는 언니에게 말했다. 안 돼요. 저는 무슨 일이 있어도 아빠를 끝까지 놓지 않을 거예요. 언니가 대답했다. 언제나 그랬듯이. 큰 나무통.
저 바구니는 뭐지? 썩은 냄새.
어, 깨끗한 물.
과연? 그건 아니죠.
아닙니다. 독이 깨져 있다. 독이 깨져서 독이 퍼지는 거요.
일단 물이 안 되는구만.
어, 아빠의 침상. 아니야. 아니야. 어, 저기 상자 있잖아. 퀘스트 아이템 상자 같이. 존나 수상하게. 분홍색 열쇠를 얻었다. 곰인형도 한번 말 걸어봐야 되나?
곰인형이 비참한데 너무?
너무 아프고 너무 슬프구나. 왜 친구가 없어서?
그런가 봐. 물 좀 먹어.
물 처먹어. 아니구나.
이게 뭐지?
곰인형이 걱정된다. 아프다는데.
<laughs> 그냥 가겠다고.
곰인형을 어떻게 해줘야 돼? 저거 저거 저 왼쪽 위에 그 어 위, 아니지? 곰인형이 아프대. 빨래 해줘야 돼?
아까 그 방에,
빨간 열쇠 나갈 수는 있지 않을까?
어?
아니 그냥 아래 아랫방으로. 여기서 얘를 어떻게 해결해 주고 가야 될 것 같아.
그렇다면 아까 이 방에 곰인형을, 곰인형을 획득할 수 없을까?
다시 말을 걸어? 아니야. 오른쪽 오른쪽 벽 오른, 오른쪽 일단 아래 가보고.
그래.
오른쪽에 빨간 열, 분홍, 분홍색 열쇠를 얻었으니까 아래부터 가보자. 일단 여기 열리잖아. 어? 대머리 아저씨.
아니 아까 그 인형이랑 똑같이 생겼어. 심장.
아니야. 곰인형 고치는 약을 찾고 있나?
인형 맞아 근데.
찾고 있나? 만일 나한테 있다 사지를 준다면은
사실 어떻게 줘?
어 그렇지 않겠다 말한다. 그러면 이 몹쓸 녀석 하면서 죽이는 거 아니야? 어디서 인형 대, 인형 대타를 구해야 되나 봐. 쪽지 있다.
그런가 봐.
집에 돈이 다 떨어진 지도 한참 지났다. 언니는 매일 초조해 보인다. 이빨을 물어뜯으면서 막, 어, 언니가, 어, 그러게.
어, 방이, 방이 똑같이 생겼어.
새빵살인가 봐.
똑같겠지.
썩은 음식도 있고, 어, 진짜.
어, 이 일용품이 안 눌러지네.
물이라도 좀 먹어, 씨.
아니야. 그럼 오른쪽으로 가자.
아, 씨.
천국과 지옥, 고통과 책임이 따른다.
잠깐만, 이 저장을 좀 해줘야겠는데.
저장 내 방에서 하는 거잖아.
음.
그거 아니야? 고통과 책임이 따른다 막 이런 거? 자기 팔을 잘라주고 막 그런 게, 그러니까 그걸 어디선가 얻어야겠지?
아직도 비참해?
그렇겠지. 얘가 아프니까 오른쪽 열쇠를 가지고 뭔가를 해줘야겠지? 열쇠.
아이씨.
어?
어? 왠지 대칭?
아니야. 저기 행복한 곰인형도 있다. 오른쪽 위에.
그래.
일단 쪽지부터 보자. 쪽지, 쪽지를 봐봐. 쪽지에 힌트가 있을 수 있잖아. 아니, 그거 말고. 일단 하얀색의 상태가 점점 좋아지고 있다. 덕분에 언니도 기뻐한다. 그거 말고, 그, 요, 요, 어.
이거 뭐 있는데?
클릭해봐. 보랏빛 안개 속에 흐릿한 여자 그림자가 보인다. 뭐 필요한 거라고 사지를 달라고 한다? 그러지 뭐 가져가렴. 여자의 사지를 얻었다.
어.
그림 아래에
목매단 곰.
목매단 곰이 있는데 그림 안에 슬픈 소용이 앉아있을 뿐 목을 매달고 있지는 않다.
근데 그 그림자 아니야.
저 불 벽난로도 뭔가 있을 것 같아. 종이로 만든 꽃이 있대.
조심히 집어볼까?
안 될 것 같아. 어, 뜨거운 숯을 얻었어. 쟤 말 걸면 안 될 것 같아. 곰인형한테.
어?
열한 시. 잠깐만, 더 올라가냐 숫자가? 아니, 그 앞, 앞에 말이야. 오후잖아. 이십삼 시. 피엠 하고 있었거든.
그래.
응, 그거 같아. 역시 난 천재야. 언니가 아빠 살 돈을, 약 살 돈을 벌오기 시작했다. 그리고 점점 방 안에는 화려한 옷과 인형들이 많아진다. 언니는 그걸 보며 괴로워한다. 어, 언니가 저건 원조했나? 그치? 선물을 받아오고. 오케이, 오케이.
원조를 해?
어. 언니가 저거 원양어선 타서 그것도 원조야. 그치?
응.
응?
오늘도 무지 피곤했어.
오늘도 무지 피곤했니?
자,
근데 언니가 그냥 씩 웃고 마는 거지. 언니의 그 화려한 옷들이야.
이제 어떻게 할 거?
고, 저장을 해야 되려나?
얘한테 말 걸으면 어떻게 될 거?
죽지 않을까? 해봐봐. 아, 아니군.
평범하구나.
평범하구만.
근데 이 밑에가 좀 고민돼.
어, 빨개. 아, 치, 말 걸지 마. 말 걸지 말라.
화나니까 없구나.
한 번 더 그러면 말 걸지 말랬잖아! 하면서
음, 진짜?
왠지 그럴 느낌?
그럴 것 같아. 좀 말 걸지 말자. <laughs>
전에 나 그런 게임 있었었는데.
그러니까 우리 그때 옛날에 개구리 아니야, 개구리?
어, 맞아.
아빠 뭐 사질 얻었으니까 내 밑이었나?
내 방에 가서 저장을 하고, 내 방에 가서 저장을 하자, 일단.
밑, 위였지.
어.
자,
그러겠습니다. 여자의 사지를 준다. 뿅. 어? 집이 깔끔해졌어. 다시 말 걸어. 아니야. 이번엔 또 어디서 줘야 돼?
몸통을 줘야 돼, 이젠.
어, 딴 애들 걸 또 얻어야 돼. 이번엔 가서 또 몸통을 달라 해야 돼? 여자한테?
그런가?
이번엔 몸통을 주세요. 이러면은 씨, 네 몸통! 막 이러면서.
아, 여기 아니었지.
어, 오른쪽, 오른쪽. 이제 이런 게임을 좀 해봐서 근데 의심이 가득해졌어.
몸통 내놔!
어, 그러지 마, 가지라.
자,
왠지 슬슬 불안해져 갔는데, 근데?
어, 좀 불안하네.
음. 이제 머리를 주세요 하면 네 머리! 막 이런 거 아니야? 자, 소방대원님 어서 오세요.
자,
괜찮아요. 진엔딩이든 뭐든 그냥 깨는 게 중요하지. 저는 자, 말 걸어. <laughs> 난 정확하군.
음,
네 말이 이제 어? 나온다고. 네. 하, 지금 하- 하는 게임은 하얀새입니다. 뭐 진엔딩 이런 걸 저장 안 해도 돼?
자, 저장하고.
진엔딩 보고 막 그러려고 하는 게 아니어갖고 그냥 일단은 저는 엔딩 보는 게 목표예요. 친구랑 같이 하고 있고요. 오 번에 저장하자. 사 번에 저장했어?
응, 망했어.
그래? 어쩔 수 없어.
상관없어.
삼 번이 있거든. 엄청 오래되겠지만. <laughs> 이제 딴 애한테 말 걸어볼까?
어,
저거 물- 물건들을 다 볼까? 아니면 저기 목걸이도 있고 많이 있는 것들.
못 클릭, 아무것도 클릭 안 돼.
그러니까 램프는 요 램프.
램프에 그냥.
선물 상자. 뭐 하나도 없어? 곰인형? 말 걸지 말라니까! 막 이러면서 하는 그 뭐 곰인형?
아, 평범한 거?
어.
평범해.
빨간 곰인형은?
말 걸지 말라니까!
걸지 말, 어? 더 걸어볼래? 왠지. 어? 뭐야. 악보가 안 보인대. 얘 옆에 악보가 있어. 밑에 봐봐. 없네? 말 걸면 얘가 피하나? 아니야. 악보가 있어야 돼. 에? 그거 내가 연주한테 쓰던 악보란 말이야. 내가 분명히 얘기하는데 죽어버려! 아, 깜짝이야 하고 역시나.
<laughs>
에, 그렇게 놀라지 않았네, 이거는.
그렇죠.
예상을 했거든.
응.
분명히 얘가 뭔가 있다고 예상을 했어.
악보 있다고 할까?
아니, 어디서 악보를 구해야 되나? 여러분, 어, 여러분이 놀라고 그래요. 내가 예, 예, 말했잖아요. 야, 이거 다 뒤져봐야 되는 거 아니야? 박스나 이런 것들?
뭐 이거?
어, 왼쪽부터 그냥 한 칸 한 칸 다 해서.
아, 다 했어 아까.
그런가? 그럼 그거는? 그 오른쪽 상자는? 아니야? 아니야, 그럼 얘한테 좀 나중에 얻어야 되나? 일단 몸통을.
머리 내놔.
어?
어? 머리도 주네?
그럼 뭐가 남았어, 얘? 없잖아.
응.
그대로 다 옮긴 거 아니야? 쟤한테? 오 번에 저장하자.
어, 오 번에 지정.
자, 다시 오셨네요.
일 번에 지정. 사 번에 지정. 아, 삼 번, 삼 번에 지정.
아니, 많이 있는데 오 번에, 오 번에 쭉쭉쭉 계속 바꿔가면 돼. 그래야지 안 헷갈리고 계속 할 수 있어, 저장을. 이러면 완전 옮긴 거 아니야? 자, 어, 그런 거 스포 해주지 마세요.
심장 주면 지.
어차피 어, 줘야지. 일단은 저거는 여자의 머리. 내 머리 실수로 주면 죽겠지?
당연히 죽겠지?
<laughs> 어, 여기 밑에 뭐가 생겼어.
잠깐만. 어?
심장 주지 마. 일단은 님들이 저에게 저거를 저, 어, 정보를 흘려갖고, 에이, 저는 뭐 진행등 보고 막 그런 게, 야, 악보 있겠다.
밑에 뭐가 생겨? 어?
그렇지.
그렇지.
야, 저 쪽지도 봐- 읽어봤었나? 쪽지 없었잖아. 있었나? 그거 봐. 언니가 그럴 리가 없어. 그치? 내 질문에 언니는 넋이 나간 듯한 표정을 미, 미안해. 언니는 울면서 내 품에 쓰러졌다. 나, 난 그저 돈이 필요해서. 언니는 밤새도록 내 품에서 울고 그 울음소리가 내 심장을 계속 시계바늘로 콕콕 찌르는 듯한 그런 느낌. 거울도 있어. 음식들도 있고. 음식들 못 집나?
응?
음식이 어딨지?
여기 많이 있잖아. 포도주와 같이, 포도주와 음식과 맥주와 뭐 하나 줄 때마다 막 생겨. 못 얻는데? 책장은? 없지?
아무것도 없네.
이 아저씨가 그 아저씨 아니야? 나쁜 아저씨? 그러니까 이 여자가, 이 언니가 나쁜 짓 했잖아.
응.
어, 몸을 팔아놓으니까 한 번 할 때, 저거 뭐지? 저거 나쁜 짓을 한 번 할 때마다 아닌데? 침대도 두 개 있고 해갖고. 걸지 말래도. 진짜 그럴래? 악보가 안 보인다고. 너 맞냐? 악보에 갖고 있어? 내놔. 준다. 고마워. 자, 비켰어. 피아노. 건반 사이에 뭔가가 끼워져 있다. 정말 역겨워. 점점 추악하게 변하고 있어. 그렇지만 이렇게 편안해질 줄은 몰랐어.
왠지 저, 저장의 압박을 느끼고 있어.
어, 저장해야 될 것 같아. 다 이게 여러분, 어? 저의 게임 센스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 했지, 근데?
아직도
말 걸어봐. 너무 아프고 슬프구나.
슬픈 애 데리, 데, 두고 못 간다 하겠지, 혹시?
너무 원통하구나. 어.
저 고민은 어떻게 해줘야 되는데?
가볼까? 고민형한테 다시?
그래. 아직도 비참해.
뭐 얻은 아이템도 없고. 문은, 어? 열쇠 얻었지 않았어?
아니.
없나? 아니야, 없어. 뜨거운 숯! 뜨거운 숯이 있어. 뜨거운 숯을 어딘가에 쓸 수 있어. 우리가 그걸 얻었으니까.
어, 뜨거운 숯에 뭐라 써있지?
막 꺼질 듯한 숯이다. 뭔가를 녹일 만큼 뜨겁다. 어? 그래. 뭔가를 녹일 수 있대.
혹시 저 인형을 녹일 수 있지 않을까?
쇠를 녹일 수 있지 않을까? 녹이면 아저씨를 녹이나?
새끼 죽어야겠어.
불빵! 불빵! 아니네. 음...
가질 게 없는 것 같고.
그 오른쪽. 음... 저기 상자들도 말 다 걸어왔나? 여기 테이블 위에 있는 것들 다 하나씩 하나씩 해봤어?
응.
이거 녹일 수 있지 않을까? 플라스틱 선, 선물 상자를? 스스로?
잠깐, 아까 전에
아니야. 그러면은 저거 다 녹여보자. 근데 저기 액자는 왜 있어? 난로 옆에.
몰라.
아니면 저거 여자 여자 여자한테 말을 걸지 말고 여자를 녹여볼까? 아니야. 여자한테 말 걸면은 심장을 달라고 할 거 아니야. 어, 아니 아니 아니야. 그만둬. 일단은. 어?
응.
들어갔어.
어, 쪽지 보자. 자, 아, 근데 이렇게 된 거야. 이러면은.
좋아.
이래서 여러분, 어, 여러분 덕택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진엔딩을 볼 수 있는 방법은 통했겠죠? 자, 그리고 기억하자.
야,
이게 뭔데? 누르면은 돼? 누르면은 없어지고, 그거 아니야? 누르면 없어지고, 두 번 누르면 다시 켜질 거 아니야?
그런 거? 기억하라는 거 아니야? 이런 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어, 그래.
기억하는 거 같아.
기억하면 돼.
어,
음. 이런 거는 그냥 머리로 보고 외우면 돼요. 쉽게 외울 수 있죠? 일, 삼, 삼, 사, 이, 이, 사 외웠습니다. 자,
됐어요.
내 머릿속에 각인시켰어.
자, 됐어.
고민형한테 말 걸자. 어? 그래, 좋아. 만약 사탕을 찾아준다면 내 심장을 너에게 줄게. 사탕도 있어, 어딘가에. 이제 사탕을 찾아야 돼. 사탕은 가장 왼쪽에 있는 방에 있어. 그럼 우선 이걸 줄게. 하면서 열쇠를 줬어. 사탕에 든 열쇠, 어, 네 자리 숫자일 거래. 비밀번호 단서는 여기 있고, 비밀번호의 첫 번째 숫자는 삼이야. 네 숫자들은 서로 겹치지 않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지지. 그럼 최소 작은 숫자가 삼이라는 거잖아.
응,
아, 잠깐만. 그럼 그거 아니야? 아까 저게 몇 번 겹친다는 거 아니야?
응,
그럼 부탁해, 예쁜 언니. 알았어. 저 위에 위에 그거 있지, 쪽지.
응.
이게 일이라고 돼 있는 게, 그러니까 그 숫자들을 다 겹치면은 얘는 한 번밖에 안 겹친다는 거야. 이렇게. 아니지, 아니지. 이게 한 번만 써요. 이건 다신 쓰일 일이 없어. 그치? 요 왼쪽 아래가 겹치는 숫자는 뭐가 있냐? 일단은 팔이 있겠지? 그리고 오는 없고 팔이야. 팔이 하나 들어간다. 팔이 있어, 분명히. 그러면은 이건 이제 없고 영, 일, 일, 삼, 이, 삼, 이 이렇게야. 그리고 음 이렇게 하면은 오를 하면은 이, 영, 영, 일, 일, 이, 일 이렇게 된단 말이야.
영양?
오. 그 다음에 사는 안 되지. 아, 오가 아니고 사였을까? 오는 아닌 것 같아. 이러면 숫자가 안 돼. 일. 오가 아니고 여기서 하, 귀찮게 한다. 야, 사를 어떻게 쓰냐? 이렇게 쓰잖아. 니는 이제 퀘스트 하고 있어봐. 그 사, 사탕을 찾고 있어봐. 내가 그동안 풀게. 사를 만들면은 삼, 영, 영, 이,
정장.
일, 영.
왼쪽 방에 가야겠지?
뭔가 안 풀려.
오, 보이지가 않죠? 보이지가 않아. 제대로 움직이지도 않아.
왜?
몰라, 움직이지가 않아, 제대로.
그럼 외워, 맵을. 어, 오른쪽에 뭐 있었어? 오른쪽 위 오른쪽에 뭐 있었어?
박스.
어. 닌 이 맵을 찾고 있어봐. 나는 비밀번호, 나는 암호를 해도 갈게. 일, 이,
뭐야?
삼, 사, 오, 육.
뭐야?
왜? 다시 돌아왔어?
뭘, 뭘 밟으면 처음으로 와.
아, 칠, 팔, 구.
뭐죠?
자, 일이랑 이랑 삼은 아니야. 여기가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육이랑 팔이 있어. 아, 팔, 꼭 팔이 아닐 수도 있구나. 육이라고 치면은,
뭐지? 진짜 이거 뭐지?
왜?
어? 잠깐만.
찾았어? 사.
여기 쪽지가 있네?
쪽지를 읽어봐, 그러면.
쪽지가 있음.
자, 쪽지 네가 읽어, 이제.
나는 보이지 않는 벽에 막혀있다. 네가 방 전부를 찾아본다면 진실을 알게 될, 알 수 있게 될 것이다. 어? 다시. 네가 방 전부를 찾아본다면 진실을 알 수 있게 될 것이다. 자, 방의 전부를 찾습니다. 자, 아까 갔던 길인가?
밑으로 가는 길은 없나요? 계속 아까 갔던 길인 것 같죠? 계속 아까 갔던 길의 느낌이 드는데?
맵을 네가 헷갈리나 보다, 그럼. 일, 이, 일, 이, 영, 이.
아, 가자, 가자.
비밀번호 알아냈어, 나는. 자, 이제 도와줄게, 너를. 자, 천재적인 실력으로 금방 암호해도 그랬어요.
오, 좋았어.
자, 비밀